반성하는 자가 서 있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서 있는 땅보다 거룩하다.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 몇 번이고 복습하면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은 밖으로 밀려나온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더 두렵다. 인간은 남의 하찮은 피부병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의 죽을 병은 깨닫지 못한다. 가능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물고기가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 사랑을 하고 있는 자는 타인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승자의 하루는 스물다섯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스물세 시간이다. 한입에 동전이 들어있는 항아리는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과 자부심은 형제지간이다. 그 사람의 입장에 서기 전까지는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이 필요하다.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다. 좋은 단지를 가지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 내일이면 깨져버릴지도 모른다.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하라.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친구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가장 좋은 스승은 지식을 아낌없이 주는 사람이고 가장 훌륭한 자식은 부모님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는 사람이다. 가장 건강한 사람은 늘 웃는 사람이며 가장 인간성이 좋은 사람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사는 사람이다. 자식이 어릴 때는 엄히 가르쳐야 하지만 그렇다고 자식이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가르치는 것은 옳지 못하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자기 아이에게 육체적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약탈과 강도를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을 대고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가서 하라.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남을 헐뜯는 가십은 살인보다도 위험하다. 살인은 한 사람만 죽이지만 가십은 반드시 세 사람을 죽인다. 가십을 퍼뜨린 사람, 그것을 가만히 듣고 있는 사람, 그 가십의 대상인 사람.